노벨상 수상은 확실해 보여요. 한국인의 노벨상 수상, 한국의 노벨상 수상은 확실해 보여요. 확실시 돼요. 노벨 물리학상이죠. 물리학상 수상 확실시 되는데 문제가 일 번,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을 것인가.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일 번이고, 두 번째, 사실 여기서 이제 싸움이 서-, 났었죠. 삼 인까지 받을 수 있는데 누가, 누가 받을 건가. 근데 일, 이는 확실, 확, 엘케이니까 그 이 교수하고 권, 권 교수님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일 인 누가 받을 것인가, 이게 문제가 되는데 얼마나 빨리 받을 것인가는 그래핀 같은 경우 한 칠 년 걸렸어요. 이천십 년, 이천삼 년에 어, 발견한 이후로 뭐 이것저것 하고 이천십 년에 노벨상 수상해서 아마 이게 가장 근처에 가장 가깝 칠 년 정도? 그러면 좋겠는데, 일단은 우리가 문제점이 뭐냐면 그 삼 위까지 받, 받을 수 있는데 누가 받을지도 사실 모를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김현탁 교수가 그 윌리엄 메리 미국에 활동하고 계시는데 지금 어쨌든 권 교수님이 냅다 던졌죠. 아니, 던지다니까 권 교수님이 세상에 내놓으신 분인데 권 교수님이 받을지 마지막 한 분이 김현탁 교수님이 받을지 모르겠어요. 이걸 따로 받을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엘케이 구십구 이름 들어가신 두 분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한 분 권 교수님이냐 김 교수님이냐 이분이 뭐 싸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괜히 이것 때문에 칠 년 안에 받을 거 뭐 십 년 되고 이십 년 돼서 다 돌아가시면 안 되니까 뭐 잘 배분이 됐으면 좋겠네요.